네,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함수의 최소값이 1일 때 최소값이라는 조건 주어졌고 그때의 값까지 주어졌어요. 그래서 x가 언제 최소값이 되는지를 찾아야 되고 그리고 그 값이 1이라는 조건을 잘 활용해서 우리 a의 값을 구하는 그런 간단한 문제네요. 근데 얘는 보니까 2의 x라는 꼴과 4의 x 미지수가 이 위에 들어가 있죠. 아, 지수함수구나. 요거 치환꼴이 보이죠? 왜냐면 4의 x는요 2의 제곱의 x이고요. 그리고 지수법칙에 의해서 얘는 2의 2x로 풀리고요. 2의 x의 제곱 이렇게 또 생각할 수가 있어요. 즉 얘를 t라고 치환하면 얘를 t제곱이 되는, 네, 치환되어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꼴이죠. 그래서 얘는 치환과 그리고 최소값이 나왔기 때문에 또 2차식이 나왔기 때문에 2차 함수의 최대 최소의 개념이 필요해요. 그래서 치환하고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활용해서 한번 이 문제를 풀어볼게요. 그런데 치환은요, 항상 따라오는 게 있어요. 치환하면 무조건 범위. 문제에서 물어보든 안 물어보든 여러분들은 범위를 적어줘야 돼요. 그래서 치환과 범위 그리고 2차 함수 최대 최소, 네, 요거까지 생각해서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2의 x를 t로 치환하게 된다면요, 요 위에 있는 함수식은 이렇게 바뀔 거예요. 2의 지금 x 플러스 1은 2 곱하기 2의 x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 거겠죠. 지수끼리 이렇게 두 개가 곱하기는 더하기로 나오니까요. 그래서 얘는 2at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요 놈이 바로 t로 치환한 놈입니다. 근데 치환하면 뭐 생각하라 그랬죠? 범위 생각하라 그랬죠? 2의 x는요, 우리 지수함수 한번 생각해봐요. X가 모든 실수라고 할지라도 이 함수의 y값은 항상 0보다 큰 지점에만 나옵니다. 즉 치역은 0보다 큰 지점이기 때문에 얘는요 0보다 크다 이렇게 써줘야 돼요. 즉 t가 0보다 큰 지점에서만 네, 요 수식은 만족을 합니다. 그래서 t가 0보다 큰 지점에서만 요 수식이 만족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. 요 식을 우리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형태로 바꿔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. 네, 그렇게 쓰게 된다면 a 값에 따라서 얘가 t축이고요. 그때 이제 함수값 y라고 한다면 a에서 최소값을 가지겠죠. 그리고 꼭지점이 a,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 요 정도가 되는 2차 함수가 될 거예요. 그런데 얘는요, 아까 분명히 말했듯이 양수에서만 성립을 합니다. 일단 a가 양수라고 한다면 지금 이 그림에서 최소값은 어디예요?
최소값은 지금 요 값이 바로 최소값이에요. 네. 그런데 만약에 그림이 뭐 a가 이쪽에 있을 수도 있는 거죠. A가 양수다 음수다라는 얘기 없었으니까. 그럼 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나올 텐데 요 놈은 반드시 이 점의 좌표는 아까랑 마찬가지로 a, 요 놈이긴 한데요. 최소값은 그럼 과연 요 놈의 y좌표인 요 놈일까요? 네, 얘는요. 아까 범위 항상 생각하라 그랬죠? 얘가 지금 0보다 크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. 즉 얘는 최소값이 오른쪽 부분에서만 생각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점점점 요 값에 가까워져 가는 놈이 바로 최소값이 될 것 같은데 정해지지 않았죠? 네, 여기가 지금 빵꾸 뚫려 있잖아요. 왜냐면 얘는 0보다 크지 0보다 같거나 큰 게 아니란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요런 모양 최소값이 아예 존재할 수 없는 모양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양은 절대로 나오지 않는다. 얘가 지금 모순인 거죠. 왜냐? 주어진 조건에서는 최소값이 분명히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지금 요 케이스에서는 최소값이 없잖아요. 즉 여러분들은 a는 0보다 작은 게 아니다. 즉 a는 0보다 크다. 요 모양이 나온다는 걸 알아야 되고요. A는 0보다 크다가 먼저 하나 알아야 되는 거고요. 그래야지 지금 축이 오른쪽에 있어서 최소값을 결정할 수가 있죠. 그때 최소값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이 바로 최소값인데 최소값이 뭐다라고 얘기를 했냐면 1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럼 얘가 1이 되는 거죠. 요거 한번 잘 풀어볼게요. 얘 한번 풀어보면 얘 없어지고요. A로 묶어버리면 마이너스 a 플러스 1, 즉 a는 0 또는 1 이렇게 될 거거든요. 근데 a가 0이면 아까 a의 범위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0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A가 0이면요. 얘가 지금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. 근데 0보다 큰 지점에서만 활성화가 되는 그런 함수이기 때문에 최소값은 a가 0인 지점에서 발생을 하는데 그 지점에서 0 정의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최소값을 말할 수가 없겠죠. 따라서 얘는 a가 0이 아니라 1이다라는 결론을 얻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모순 찾고 2차 함수의 그래프도 그릴 수 있고 치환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개념을 한 번에 물어보는 좋은 문제였어요. 따라서 a 값은 1입니다. 간단하게 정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이 모양을 보고요. 여러분들은 2x 치환해야겠네. 치환꼴을 떠올려야 됩니다. 그런데 치환하면 항상 뭘 생각해야 된다? 범위를 함께 생각해줘야 돼요. 그래서 치환은 하되 t가 0보다 크다라는 범위가 함께 들어와야 됩니다.
그리고 최소값이란 조건을 줬기 때문에 얘를 요 위에 있는 식처럼 쓰는 게 아니라 아래에 있는 식처럼 꼭지점이 잘 보이도록 써주면 좋아요. 그럼 꼭지점이 한 번에 보이죠? 얘가 지금 꼭지점의 x좌표, 뒤에 있는 게 꼭지점의 y좌표가 되잖아요. 그 다음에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얘는 지금 0보다 큰 지점에서만 생각을 해봐야 되니까 a가 오른쪽에 있을 때, 즉 양수일 때, 또 a가 음수일 때 두 개를 같이 생각해 보는 거죠. 그런데 a가 음수일 때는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다. 왜 존재하지 않냐? 이 그 모양을 보면 알아요. 얘가 지금 0보다 같거나 큰 게 아니라 0보다 큰 지점이기 때문이죠. 따라서 a가 0보다 커야 된다. 이 왼쪽 케이스다라는 거를 결론 얻을 수가 있었고, 그때의 최소값은 y좌표, 꼭지점의 y좌표. 근데 그게 1이다 라고 해서 그거를 잘 풀어준 다음에 조건에 맞는 거를 구해주면 답이 되는 거죠. 네, 좋은 문제였어요. 잘 모르겠다, 궁금하다 싶으면 네, 밑에 댓글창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옆에 관련 문제 링크 많이 해놓을 테니까 여러 개 또 풀어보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